말할 질문이 상태가 안 좋아. 구멍 뚫는 거 허락을 받았는데, 아니 누수공사 하는데 씨발. 그 어제 다녀온 현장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. 그 어제 오후에 도착하여 그 온수 이 층에 온수를 먼저 검사하였는데 온수는 이상이 없어가지고 그 시간대가 좀 늦어서 오늘 재방문하여 급수 라인을 검사하여 그 누수 탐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, 목재 천장에서 물방울이 간간히 떨어집니다.
사장님도 물 좀 드릴까요?
예.
이게 지금 엉망입니다, 지금. 요.
이쪽 세대의 온수 라인에 압력 감소가 아주 미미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가스를 투입하였습니다. 일단 알피엠이 한 이백오십 오릅니다. 수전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은데, 아, 요새 나네. 요새네. 에이. 요 밑에 요 조인트에서 에어가 빠졌네. 물은 안 빠져도 가스를 투입하면 가스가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에어가 안 빠집니다. 저쪽 세대 보일러에서 온수 세팅하였습니다. 온수 배관에서는 이쪽에서도 압력 감소가 없습니다. 오늘은 늦은 시간이고 급수 배관은 내일이나 모레 와서 검사해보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 일단 온수는 이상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 뭐 내일이라도 이쪽에 이 층에 한 집에 아가씨인지 뭐 아줌마인지 몰라도 그 집만 열어주면 그 직수하고 올라가는 직수하고 물탱크 내려오는 거하고 같이 검사해야 되거든요. 아침에 한 아홉 시 올 수 있는데 일단 그 한번 물어보세요. 계십니까? 예, 예. 그 이 층에 그 여자분 사시는데, 예.
예.
이 층에 여자분 사시는데 그 보통 오후에 나가신다 하셨잖아요.
예. 자고 있다고. 아, 아까 계속 전화 왔더라. 아홉 시에 온다 해놔놓고.
아,
그리고 지금 내가 자래 했거든, 아까.
혹시 나갈 때 그 문만 좀 열어놓으면 되거든요.
근데 저기 그 비밀번호는 있는데 내가 지금 자고 있을 것 같거든요.
아, 그러면, 아니, 그러면 놔두세요.
그럼 조금 시간 여유가 조금 있습니까?
예, 예. 예, 우리 세팅하고 일할 때 한 삼십 분 정도 시, 시간이 있거든요. 세팅을 해야 되니까.
예, 예.
예, 예.
아이고, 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.
예, 사 점 육 킬로그램 압력대에서 좀 느리지만 압력 감소가 있습니다. 그 가스를 투입해 보겠습니다. 아, 예, 실례하겠습니다. 풀 찍었어요.
불 찍었어요.
풀?
예?
풀 찍었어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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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거든. 풀은 안 찍었어. 근데 지금 안에 여치를 못해.
어,
이거를 덜 내고 작업해야 돼.
음,
여기하고 이쪽하고 두 군데 나오거든. 지금 그쪽에 한번 넣어보세요.
어,
소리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. 양쪽에. 근데 그쪽은 침대 들리기 힘드니까 요쪽을 치우고 먼저 소리 한번 듣고 글로 가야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현재 배관을 봤을 때 내가 봤을 때는 이쪽 찬장 뒤 같아 느낌이.
예.
사장님, 저쪽 주방이 어느 쪽이 돼요? 저 뒤쪽에.
여기는 구십오 오릅니다. 이백, 이백 뒤는 아니고, 예.
예.
벽 건너편에 있어요.
반대편에.
예.
근데 지금 가스 나오는 데는 이 집에서는 여밖에 없다.
그럼 저 집 벽 쪽에 한번 찍어봐야 되겠네. 찍어볼게요.
예.
예, 이쪽 포인트에서 그 맥스를 찍습니다. 이 벽 뒤쪽이 아까 침대가 있는 방인데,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여기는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아닙니다.
아니요, 풀 바로 찍거든.
야, 그러면 저, 저 미치겠는데?
이, 이, 이제 이 방 뒤쪽이 그, 그거잖아. 침대, 아까 침대 있는 방이죠.
어. 야, 그러면 참 주방이 이쪽이니까
여기 풀 찍거든요.
잠깐만요. 야, 어디로 파야 되노? 소리 한번 들어보고 합시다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가스보다는, 가스는 이게 대략적인 범위만 나오지, 이제 소리로 찾아야 되거든요. 이제 소리로 찾을 겁니다.
와. 그 대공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?
아니, 어쨌든 한쪽만 파면 좋은데 두 쪽 다 파게 되면 일이 많아지죠.
예, 요 밑에서 지금 에어 빠진 소리가 올라옵니다. 예, 짐을 조금 이동하고 이쪽 부분을 좀 파보겠습니다.
옆에서 물고 있는 것 같다 지금.
예, 물고 있어요.
어.
요, 요, 예, 요 누수 포인트가 나왔습니다.
음.
직관에서 터졌네.
저 혹시 여기 언, 저희 언니 주인, 집 주인 남자친구 같이 사는 분인데 그 전화 한 번만 해.
왜?
아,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모르고 계셔가지고.
누가 예?
아, 저희 언니.
말할 질문이 상태가 안 좋아. 구멍 뚫는 거 허락을 받았냐. 주인이 구멍 뚫는 거 허락했냐 물으면, 아이고 씨, 일이 힘들어서 안 한 게 아니고 사람이 힘들어가지고.
그렇지.
예.
짜증나지,
아니 이걸 대충 알아, 일 절만 이야기하면 적당하게 알아들어야 되는데 자꾸 거기서 질문이 계속 들어오면 이야기가 계속 길어지거든요. 끝이 없어요. 지가 원하는 답은 없어. 수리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. 압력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, 오 점 일 킬로그램 압력으로 검사 중입니다. 압력 감소가 없습니다. 수리 연결된 부분에도 이상이 없습니다.